안녕하세요. 빅토리아하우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청주의 중심이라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데요. 우리 건물 바로 옆으로는 100년 역사를 자랑하는 청주고등학교가 자리하고 있고요. 바로 앞으로 청주 중앙을 가로지르는 사직대로가 있습니다. 사직대로는 청주산업단지의 통근버스가 지나가는 메인 도로라 할 수 있고요. 바로 뒤쪽으로 17,000여 명이 다니고 있는 국립충북대학교가 있습니다. 거리도 우리 건물에서 도보 3분 거리이며 충북대 병원도 차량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1순환로와 사직대로가 만나는 사창사거리도 바로 옆에 있는데요. 여기에 청주 도심통과 철도역이 생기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 건물에서 북서쪽으로 10분 안쪽에 청주 일반산업단지와 SK하이닉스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어 임대 걱정 없는 위치이고요. 그 옆으로는 복대동 GLCT가 있는 곳에 현대백화점과 롯데아울렛, 서청주 IC까지 모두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곳이 바로 밑에 위치한 산업단지 초입이고요. 계속해서 신규 아파트 단지가 조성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가경동 버스터미널도 차량 10분 거리로 가까운 거리라 할 수 있습니다. 사직대로에서 우리 건물 방향으로 보시면 이렇게 도보 1, 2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이고요. 그리고 건물 전면부를 제외하고 3면은 모두 벽돌로 마감하셨고요. 보시는 것처럼 옥상 우레탄 방수 시공전 모습입니다. 내려가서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이 방향이 1순환로 가는 동쪽 방향이고요. 이곳이 충북대 가는 사직대로 남쪽 방향입니다. 그럼 간략하게 개요 설명드리면 대지 84.2평, 연면적 186.3평, 25년 2월 24일 준공된 건물이고요. 1층에 원룸 2개와 주차 8대 공간, 2, 3, 4층은 투베이 2개, 원룸 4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5층은 주인세대 전층 사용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전면부는 밝은 색의 라임스톤으로 마감하셨고요. 주차장은 현관 앞쪽으로 이렇게 6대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현관문 위쪽을 보시면 외부 천장까지 고급 자재로 마감을 하셨고요. 이제 현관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층 현관 천장에 간접 조명과 핀 조명으로 예쁘게 마감을 하셨고요. 벽면은 타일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두 개의 원룸 공간을 지나면 계단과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여기는 창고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는 8인승으로 설치하셨습니다. 그럼 101호 원룸 샘플 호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호실에는 침대와 건조기를 포함해 풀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중문을 설치해서 분리한 걸 분리형 원룸이라 하고요. 욕실 공간도 심플하고 깔끔하게 인테리어 하셨습니다. 이제 방을 보시면 건조기와 전자레인지, 그리고 옆으로 화장대, 붙박이장, 그리고 아트월 쪽에 TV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예쁜 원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나가서 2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층에서 2층 올라가는 계단 중간 위치에는 문이 하나 있는데요. 이 문은 건물 뒤편으로 나가는 출입문으로 두 대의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 앞에 6대, 총 8대의 주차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주인 세대 단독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좋을 듯 하고요. 이제 2층으로 가볼게요. 이제 2층에 올라왔고요. 구성을 보시면 원룸 4개와 투베이 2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렇게 한쪽 벽은 타일로, 반대쪽은 목공으로 마감하셨습니다. 천장도 핀 조명 예쁘게 마감을 하셨고요. 이제 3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층 공간이고요. 3층도 2층과 동일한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투베이 샘플 호실이 있는 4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층 동일한 구성이고요. 404호 two bay 샘플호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wo bay 샘플호실이고요. 동일하게 풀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5층으로 가보겠습니다. 5층에 왔고요. 주인세대 현관 모습이고요. 내부 보시기 전에 옥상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직 방수하기 전 모습이고요. 지금 위로 올라와서 여기가 중정 테라스가 되겠고요. 이제 주인세대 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좌측으로 예쁜 벽걸이 조명 거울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측으로도 거울이 달린 한샘 신발장으로 시공하셨습니다. 천장은 밝은 색상으로 마감을 하셨고요. 엘리베이터 호출 버튼과 일괄 소등 버튼, 그리고 여닫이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서 구성 말씀드리면요. 눈에 제일 먼저 들어오는 중정 테라스와 거실, 그리고 방 3개, 욕실 2개, 주방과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럼 주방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핀 조명 그리고 라인 조명으로 예쁜 천장 마감을 하셨고요. 기역자 싱크대와 후드 매립형 인덕션 그리고 오븐 렌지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사각 싱크볼과 그 옆에 세척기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테라스 쪽으로 와인 냉장고까지 옵션으로 설치하셨습니다. 이제 다용도실 공간 들어가 보시면 보조 싱크대와 수납장 그리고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탁실 공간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쪽에서 바라본 중정 모습이고요. 여기서는 싱크대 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공용 욕실 보도록 할 텐데요. 욕실을 보시면 독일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시공을 하셨고요. 일체형 비데고요. 그리고 샤워 파티션과 천장에 복합 환풍기 그리고 환기창, 매립형 수전까지 깔끔한 욕실 모습이고요. 이제 나가서 바로 옆에 있는 첫 번째 자녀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녀방이고요. 향은 동향으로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매립 조명, 붙박이장과 화장대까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각 모든 방들 바닥은 강마루 시공하셨고요. 사이즈도 준수한 크기의 사이즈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맞은편으로 있는 안방 보도록 할 텐데요. 안방도 동일하게 동향으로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드레스룸, 부부 욕실과 파우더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창문 쪽에서 바라본 TV월과 파우더룸 공간까지 조명으로 예쁘게 인테리어 하신 모습이고요. 욕실을 먼저 보시면 사이즈는 그리 크진 않지만 공용 욕실과 동일하게 인테리어 하신 모습입니다. 이제 드레스룸 공간 보시면 좌측으로 시스템장과 우측으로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거실과 주방 사이에 자리 잡고 있는 중정 테라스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하늘 쪽은 뚫려 있는데 원하시면 협의해서 유리로 덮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중간에는 멋진 나무를 놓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샤시로 마감을 하실 건데요. 아직 시공 전 모습입니다. 네, 이제 바닥을 보시면 거실과 주방 바닥은 세라믹 스톤으로 시공을 하셨고요. 거실 천장을 보시면 이렇게 핀 조명과 매립 조명, 그리고 사이드 쪽에 환기 시스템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향은 북서향으로 되어 있고요. 중정 옆 벽면부터 아트 월까지 모두 대리석으로 시공하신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트 월 쪽으로 보시면 요즘 많이 하고 계신 가습 기능 있는 히터 시공을 하셨고요. 그리고 모서리 쪽 사이드 벽면도 이렇게 픽스 창으로 하셔서 답답함 없이 더욱 시원스러운 거실 모습입니다. 이제 두 번째 자녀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그리 넉넉한 크기는 아니고요. 북향으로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
이제 나가서 수익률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수익률 분석입니다. 매매 의뢰가 24억 5천으로 조정 가능하고요. 융자 금액 8억 5천만 원, 보증금 총액 6억 7천, 월 수익은 1,059만 원, 월 대출이자 361만 원, 5.1% 변동금리입니다. 실투자금은 주인세대 임대 시 9억 3천만 원이고요. 수익률은 9%입니다. 전체 월세로 전환 시 최대 1,375만 원 이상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우리 건물 절충 전 9%의 고수익률이지만 만약 절충이 잘 된다면 10%가 훌쩍 넘는 수익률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현 임차인들의 비율이 충북대 학생들과 산업단지 내 직장인들이 거주 중이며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갖춘 청주의 중심인 임대 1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주저하지 마시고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